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뷰티 브랜드 팝업에 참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가수 방예담님의 새로운 앨범이 나와서 리스닝 쇼케이스이자 파티에 참석을 하려고 이렇게 샵에 왔는데요. 메이크업을 조금 아이돌처럼 화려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제 기초를 바를 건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보셨죠? 제 채널에서 귀여운 도라에몽 파우치를 증정하기 때문에 잇츠스킨의 젤리패드 도라에몽 에디션이 정말 난리가 났었고 지금까지도 화제의 중심에 있는데요. 그리고 젤리패드 하나만 구매해도 귀여운 도라에몽 파우치 랜덤 이 종 중에 한 가지를 백 퍼센트 득템할 수 있는 기획 세트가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빠르게 득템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패드를 올려주도록 할 거예요. 얘가 얇고 밀착력이 좋아서 이렇게 착붙 돼 있어요. 이렇게 들뜸없이 착붙이 되는 패드팩이고 양볼에 올려놓습니다. 습하고 더운 요즘 날씨에 이렇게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진정이 되는 소방관 젤리패드라는 애칭을 갖고 있고요. 붉은기가 있는 피부를 좀 많이 가라앉게 해주더라고요. 이게 일 회 사용만으로도 피부 온도를 마이너스 삼 점 오 도 감소시켜주는 소방관 쿨링 진정 젤리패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제 브이로그에 진짜 너무 많이 나왔기도 하고 이거 몇 통 썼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제 찐템이니까 여러분들 빨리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메이크업을 할 때 제가 립밤을 발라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샵에 오는 스태프 선생님들이 토너 패드팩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립밤을 발라놓거든요. 립 메이크업 하기 전에 끼임이나 이렇게 주름 같은 걸 좀 없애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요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립밤은 바로 니베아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립케어 히알루론 모이스처 플러스라는 제품인데요. 니베아 립케어 제품 최초로 수용성 성분인 히알루론산을 함유해서 속까지 채우는 차원이 다른 수분감으로 수시로 트는 민감한 입술을 촉촉하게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보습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고 해요. 시카 추출물이 함유되어 트고 갈라지는 민감한 입술을 즉각적으로 진정시켜주는 저자극 시카 제품이고, 부드러운 발림성을 가진 데다가 끈적이지 않고 가볍고 촉촉한 텍스처라 수시로 덧발라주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바르면서 느낀 건데, 바르는 즉시 입술 혈색도 살려주는 제품이라서 이게 남성분들도 여성분들도 바르기 너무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럼 이제 아이 메이크업부터 시작해서 메이크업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헤어 메이크업이 끝났고 팝업 스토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팝업 스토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사 참석도 하고 사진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타이트하게 할까요? 자, 타이트 할게요. 아, 이 정도 맞아요. 어딘가 누군가가 너 브이로그 찍고 있었어. 너 찍고 있어. 그래 내가 막 몰래 찍는 거지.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너무 너무 많이 갔다. 너무 많이 갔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복장 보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할까요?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잠깐 대기. 오케이, 하나, 둘, 셋.
뭐 하고 있는지 연락 한 통 없네. 하루 종일 자는 것 같던데 너무해. 사실 너한테 많은 걸 안 바래. 아무 걱정 없고 싶은데 왜 아, 자꾸 다투기만 해. Girl, I'm so caught up. Yeah, I'm so caught up. 전화 좀 걸어줘 오늘 밤이 지나기 전에. Girl, I'm so caught up. Yeah, I'm so caught up. 날 녹여 좀 말려줘.
이제 와요. 와! 와! 뭐라고? 좋아요. 좀 더 크게 해야 돼요.
Girl, I'm so